여러분, 평안한 아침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 앞에 우리의 마음을 조용히 내어놓으며 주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는 은혜의 시간을 함께 시작합니다. 바쁜 하루의 시작 속에서도 잠시 멈추어 우리의 짐을 다시금 주님 앞에 올려드리는 믿음의 고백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시편 55편 22절 말씀입니다. 네 짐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가 너를 붙드시고 의인의 요동함을 영원히 허락하지 아니하시리로다. 인생에는 피할 수 없는 무게가 있습니다. 우리는 누구나 마음의 짐을 지고 살아갑니다. 보이지 않는 짐들, 말로 표현할 수 없는 무게들 말이죠. 사람들은 종종 그 무게를 남에게 들키지 않으려 애쓰며 더 굳게 마음을 닫고 더 강해 보이려고 노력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를 강한 존재로 부르신 것이 아니라 자신의 연약함을 주님께 맡길 줄 아는 유인으로 부르셨습니다. 네 짐을 여호와께 맡기라. 이 말씀은 우리를 향한 초대입니다. 내가 들고 있는 염려와 걱정을 더 이상 내가 혼자 감당하지 않아도 된다는 하나님의 따뜻한 초대입니다. 여기서 짐이란 단어는 단지 물질적 문제만을 뜻하지 않습니다. 마음의 상처, 가족에 대한 책임감, 미래에 대한 두려움, 심지어는 우리가 알 수 없는 내면의 혼란까지 포함됩니다. 하나님은 그 모든 것을 아시고 그 짐을 네가 아닌 내가 대신 들어줄 테니 나에게 맡기라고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맡기다라는 히브리어 원어는 대건져 올리다, 내던지다는 뜻을 지니고 있습니다. 조심스럽게 건네는 것이 아니라 더 이상 내가 감당할 수 없음을 인정하고 과감하게 하나님께 넘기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단순한 위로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성품에 기반한 약속입니다. 그분은 붙드시는 분이시며 결코 의인을 버리지 않으시는 신실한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오늘 여러분은 어떤 짐을 지고 계신가요? 혹시 어젯밤에도 생각이 많아 잠 못 이루셨나요?
남모르게 흘리는 눈물이 있었나요? 혹은 너무 무거워 더 이상 이 길을 갈 수 없을 것만 같은 마음이 드시나요? 오늘 이 아침 그 짐을 주님 앞에 내려놓아 보세요. 하나님, 제 짐이 너무 무겁습니다. 이젠 제 힘으로는 더 이상 버틸 수 없습니다. 이 짐을 주님께 맡깁니다. 그 고백이 바로 믿음입니다. 때로는 기도할 힘조차 없을 때도 있습니다. 그럴 땐 단 한마디로도 충분합니다. 주님 도와주세요. 하나님은 당신의 자녀가 부르짖는 그 작은 소리에도 귀 기울이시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그분은 약속하셨습니다. 너를 붙드시겠다고, 너의 삶이 요동치 않도록, 흔들리지 않도록 내가 너를 지탱해 주겠다고 말입니다. 믿음이란 모든 것을 이해한 다음에 맡기는 것이 아닙니다. 아직 결과가 보이지 않더라도 주님의 손이 가장 안전하다는 것을 믿고 내어드리는 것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오늘 이 아침 제가 지고 있는 모든 짐을 주님께 맡깁니다. 사람에게 말하지 못했던 마음의 무게, 누구도 이해하지 못했던 내면의 아픔까지도 이제는 감추지 않고 주님 앞에 내려놓습니다. 나를 붙드시는 주님의 손길을 믿습니다. 오늘도 요동하지 않는 마음으로 주님과 함께 걷게 하소서. 지친 이들의 마음을 위로해 주시고 하늘의 평강으로 채워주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님께 맡기는 하루, 그리고 흔들림 없는 마음으로 살아가는 은혜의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은혜의 아침 묵상, 평안한 하루였습니다. 주님 안에서 평안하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내일도 함께 묵상해요. 감사합니다.